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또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17절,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18절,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19절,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20절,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21절, 22절, 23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24절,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하였더라.
25절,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26절. 아멘. 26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가인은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여 에녹을 낳고 성을 쌓아 아들의 이름을 붙이집니다. 가인의 5대 손인 라멕은 자신의 상처로 말미암아 사람을 죽입니다. 아담이 셋째 아들인 셋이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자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세상을 부러워하다가 하나님을 외면한 채 나를 위한 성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16절에 보면 가인이 여호와 앞에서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이지요. 가인이 회개하지 않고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방황의 땅인 놋에 거주하면서 인생의 허무함으로 자녀에게 집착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아들 에녹의 이름으로 그 성 이름을 에녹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 자기 역사를 쓰기를 시작합니다. 심지어 라멕은 두 아내를 취하는데 이는 아담과 하와의 일부 일처제를 깨뜨리는 것으로 반인륜적인 성적 문란으로까지 진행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성을 영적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쾌락의 도구로 쓰면서 불신앙의 화려한 문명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야발, 유발, 두발가인 모두 풍부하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들은 부를 이루고자 치열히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은 결국 자기 이름을 높이며 자기 성을 쌓는 죄악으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세상을 부러워하다가 하나님을 외면한 채 나를 위한 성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했을 때 이미 코로나 핑계대고 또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부러워하다가 다시 세상으로 나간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함께 큐티를 하는 여러분들은 세상으로 나가지 않았기에 이 말씀으로 우리가 나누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라고 우리가 생각하시고 세상을 부러워하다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세상으로 나가 자기 성을 쌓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2번 돈, 명예, 권력, 학벌, 스펙만 있으면 잘 될 것 같아서 하나님 없이 칼의 노래만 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23절 24절 볼까요? 라멕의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로다 하였더라. 어쨌거나 라멕은 아내들에게 자기가 포악한 살인을 저질렀다고 자랑하듯이 노래를 합니다. 당시는 이제 법이 없었죠. 죄악을 감추지 않고 말하며 자신의 살인을 정당화하는 것이죠. 자기 상처를 주겠다고. 이는 가인의 살인이 라멕의 살인으로까지 이어지면서 죄가 계속 자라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집에 칼의 피가 떠나지 않는 것이죠. 가인의 후손에게서 상처와 분노, 폭력과 살인, 악순환이 되풀이되는 것이죠. 이렇듯 하나님을 떠난 자가 짓는 죄는 극심한 파괴력과 전염성을 갖고 공동체의 확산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돈과 명예, 권력만 있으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죠. 하지만 그 어떤 풍요로움을 만끽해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그 자체로 비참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가인의 후손처럼 잘 먹고 잘 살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일이 없는 것이 곧 저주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돈, 명예, 권력, 학벌, 스펙만 있으면 잘 살 것 같아서 하나님 없이 칼의 노래만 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키틴이는 이러한 일들은 하지 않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과거를 돌이켜보면은 과거에 그렇게 살았던 적은 있었습니다. 돈, 명예, 권력, 학벌, 정말 이것만 우리가 잘 되었더라면 예수를 믿지 않았을 사람도 아마 있었을 줄로 압니다. 우리는 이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고 어떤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분들도 있는 줄로 압니다. 저 또한 잘 나갔으면은 물질을 많이 벌었으면 결코 목사가 될 수 없었고 그러다가 결코 정말 비참하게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저 자신이었던 것을 돌이켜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돈, 명예, 권력, 학벌, 스펙 그거 나에게는 중요하지 않다. 오직 예수님만 중요하다고 고백하면서 나 주님과 바꾸지 않으리. 주님 한 분만으로 행복해요. 그 찬양을 부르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번 치료 불가능한 한계 상황에서 나의 약함과 악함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까? 26절 볼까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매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가인의 자손이 6대 손에 이르도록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는 것을 여기서 간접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담은 다른 씨인 셋을 낳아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죠. 셋이 낳은 아들인 에노스의 이름의 뜻은 치료 불가능한 병든 상태의 한계 상황, 치료 불가능한 병든 상태의 한계 상황, 그 이름의 뜻입니다. 에노스가. 셋은 부유하고 강성한 가인의 아들들과는 반대로 인간의 전적 무능과 부패를 나타내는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에노스를 구속사의 주인공으로 세우셔서 셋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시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는 것이 성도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역할인 줄로 믿습니다. 치료 불가능한 한계 상황에서도 나의 약함과 악함을 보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까? 예, 우리 스스로를 한번 되돌아봅시다. 우리의 연약함도 많죠. 한계 상황, 치료 불가능한 한계 상황, 여러분 육신적인 질병과 그 고통으로 인해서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까? 사업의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까? 물질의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까? 자녀에 대해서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까? 이런 치료 불가능한 한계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님 곁을 떠나려고 하는 악함도 있고 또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저 주저앉을 수 있는 연약함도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이럴수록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약함과 악함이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여호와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을 부러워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나를 위한 성을 쌓고 가인의 후손처럼 돈과 명예를 쫓아 칼의 노래를 부르던 죄악을 회개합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한계 상황 속에서도 저희 약함과 악함을 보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오니 저로 하여금 구속사의 계보를 믿음으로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78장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함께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난 분이 있으면 이 말씀을 전해주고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돌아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사랑하는 이승현 아우야, 주님이 너를 사랑하며 기다리고 있단다. 속히 주님 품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예비한 놀라운 축복을 받기를 날마다 너를 위해 기도한다. 홍보를 입은 구주님 다시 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